우리가 섣달이라고도 말을 하고 1년의 마지막 달이라고 말을 해요. 12월 달인데 12월 달 이제 마무리하는 단계라서 사람들이 많이 들뜨기도 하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구설도 많고 안 좋은 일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내 해에 넘어가면서 뭐 진급이나 그런 걸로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강화도령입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치자면은 쥐띠 같은 경우는 뭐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재물을 상징하는 띠예요. 그래갖고 재물 손재에 관련된 거 그런 거 위주로 말씀드릴 거고, 자, 병자생 말 28이에요. 작년 수전 넘어가면서 안 좋은 기운이 좀 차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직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사를 갈 때 터를 잘 닦아가지 않으시면은 병자생 같은 경우는 좀 안 좋은 수가 보여요. 몸으로도 그렇고 금전적으로. 그리고 병자생 같은 경우 올해 28인데 금전적인 투자에 무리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뭐 코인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너무 무리를 해갖고 거기에 손재가 많이 차니까, 오늘 뉴스 보니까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간다고 하는데 그게 일시적인 거지 제가 볼 때는 또 한 번에 막 많이 올라간다라는 말은 안 나오거든요. 작년에 비해 한 2천만 원 정도 올랐더라고요. 근데 뭐 뉴스에서 보니까 2022년도까지 2억까지 오른다라고 말은 하는데 그건 조금 아닌 것 같고, 하여튼 투자에 좀 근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갑자생들 같은 경우는 9수를 넘어가면서 조금 몸으로 좋지 않았나 그렇게 싶고, 그 다음에 결혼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갑자생 분들은 이혼수도 살짝 비쳐요. 그러니까 연인이나 결혼하신 분들은 이별이나 사별이나 그런 것도 살짝 비치고, 임자생 이제 올해 52살인데 임자생 같은 경우는 머리가 되게 좋고, 그러니까 약다 그래야 되나 그런 면이 보여요. 그래서 다른 띠들의 쥐띠 띠들에 비해 뭐 투자나 아니면은 뭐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 근데 이직하긴 나이가 좀 있으시구나. 투자나 아니면 새로운 뭐 문서를 잡을 일이 있다면 고민 없이 그냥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나 여자분 같은 경우는 임자생들 보면은 좀 건강관리, 나이가 나이인 만큼 갱년기도 있고 하다 보니까는 건강관리, 그다음에 여성 질환 쪽 관리는 좀 신경을 쓰셔야 되지 않나. 그리고 워낙 잔재주가 많고 신경을 많이 쓰는 체질이라 스트레스성 질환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갖고 임자생 분들은 좀 그런 걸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이제 경자생 분들 말씀드리자면은 경자생이 올해 64인데 이제 한갑수전 넘어가면서 조금 뭐 새 식구도 들어오고 또 그 다음에 뭐 새 터전도 옮기는 상황이 보여요. 그런데 경자생 분들은 잘 따져야 되는 게, 이게 본인들뿐만 아니고 본인이 방위를 잘못해서 터를 잘못 움직였다 그러시면은 자손들한테 안 좋은 영향이 있고, 그 다음에 경자생 분들은 뭐 올해 윤년이라고 그래갖고 이장을 많이 하셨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좀 산바람을 조심해야 된다. 조상바람을 좀 조심해야 된다. 그런 말이 나와요. 그래, 그게 잘못 건드리면은 자손들한테 뭐 관재나 뭐 손재가 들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무자생 76입니다. 이제 나이가 이제 70이 넘어가네요. 이제 70 넘어가시는 무자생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말년이 편안해야 되는데 그렇게 편안하지가 않다라는 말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건강도 뭐 연세가 있으면 건강 문제도 좀 안 좋다는 말이 나오는데, 아까 경자생이랑 똑같이 자식의 조상바람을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만약에 자식이 뭐 해외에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직장에 있다거나, 그러면 자신에 대한 그 조상바람 때문에 회사를 그만둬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해외에서 복귀하는 수가 좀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쥐띠였습니다. 이제 소띠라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다 아는 거지만 이제 부지런하고 뭐 게으름 안 피우는 동물 중에 하나잖아요. 그리고 우리 사람한테 대해서 소는 뛰어넘을 수 없는 관계고, 그 다음에 우리가 무속적으로 따지고 불교적으로 따지자면 소는 조상을 얘기해요. 그 다음에 소띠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크게 뭐 운이 나쁘다 그런 건 없습니다. 근데 하나하나 찝어보자면은 정축생 올해 27입니다. 27, 우리가 이제 무속적인 말로 초년 성주가 들어온다 그러는데, 성주가 뭐냐면은 대운을 들어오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뭐 우리 유튜브 영상 보면은 뭐 언제 대운이 들어오나 그런 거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일곱 수라고 그래요. 27, 37, 47, 이렇게 일곱 수의 운이 들어오는데, 정축생 분들은 그 운이 들어오나 그게 운이 아니고 오히려 안 좋은 수가 보인다. 그걸 좋은 일을 지나고 나서 안 좋은 일이 겹쳐서 들어온, 호사다마라고 겹쳐서 들어오지 않나 그런 수가 보이고, 그러니까는 투자나 아니면은 뭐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올 수저는 12월을 넘겨서 내년 1월이나 2월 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을축생 39수입니다. 39에 9수가 넘어가는 해라 건강 쪽을 많이 주의하셔야 되고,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이게 고민되는 나이일 거예요. 뭐 아기를 가지거나 아니면 그렇게 고민될 나이인데, 만약에 39인데 아기가 없으신 분들은 삼신의 벌점이 있다던가 그런 거로 좀 참고하셔갖고 벌점을 풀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 남자 같은 경우 39세에 절대 이직은 하지 말아라. 그리고 절대 투자, 그 다음에 건강상도 많이 주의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정확한 건 아니지만 을축생 분들이 이게 40 수전 넘어가면서 우울증이나 아니면은 뭐 조울증이나 그런 추세로 넘어가는 성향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런 걸 좀 조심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계축생 51입니다. 자, 9수 넘어가고 이제는 10년이 넘어가고 새해가 이제 50줄에 가죠. 이제 50줄에 넘어가면서 이제 조금 자리를 잡아야 되는 상황인데 그 자리 잡는 수가 그렇게 좋다라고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계축생 분들이 노력하는 거에 비해 큰 비전과 큰 금전이 오지가 않는다. 그렇게 보이고 올 수전이 지나고 내년 수전이 지나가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 금전적으로 좀 나아지고 뭐 장사하시는 분들은 좀 더 숨통이 튀지 않을까라는 게 그렇게 보입니다. 63년생 신축생입니다. 이분들도 이제 한갑수전을 지나면서 많이 힘들고 손재도 많이 들어섰을 거예요. 이제부터 올 12월부터 좀 그게 만회가 되는 해로 보이고, 뭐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직종에서 운이 따라오고 귀인이 좀 붙는다는 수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신축생분들은 뭐 계획이 있으신다 보면 주위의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다 그러면 그 도움을 좀 내뿌리치지 말고 좀 받아들이고, 기축생은 75입니다. 75인데 연세가 있으시다면 건강관리가 제일 우선이고, 뭐 금전이야 뭐 더 이상 벌기도 힘드니까는 뭐 제일 걱정되는 게 건강 문제인데, 건강 같은 경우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좀 위나 그 다음에 이제 뭐 약간 장기 쪽, 그러니까는 식도로 내려가는 위나 뭐 예를 들어서 뭐 대장이나 소장이나 그런 데 좀 건강을 유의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런 쪽으로 좀 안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자꾸 남이 구설해 보일 수가 있으니까 뭐 친구들끼리 싸움이 난다거나 사업하시는 동업자끼리 좀 사업하면서 좀 분란이 생긴다는 게 그런 게 살짝 보이니까 그런 거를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소띠였습니다. 정확한 사주를 보려면 월, 일, 일, 시가 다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사주쟁이가 아니라서 사주를 보는 것보다 점으로, 신점으로 보기 때문에 그걸 꼭 참고하시고, 이거는 그냥 저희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지 뭐 정확한 점사 내용이 아니니까 꼭 참고하시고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다. 마지막 12월 달 뭐 항상 뭐 좀 들뜨는 마음으로 지내는데, 뭐 올해는 조금 이상하게 뭐 작년부터 안 좋은 일들이 많은데 올 연말에는 다들 모두 행복하게 좋은 일만 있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